닥터M입니다. 저는 주로 친구들 만나면은 그런 거 많이 물어봐요. 현금 남는 거 주로 어떻게 해? 어떻게 하고 있어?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사실 명확하게 생각을 갖거나 고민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사실 그걸 대답하기가 까다롭죠. 하지만 일정 시간을 매일 고민한 지 그래도 한 10년은 넘은 것 같아요. 어떤 액션을 매일 하진 않지만 거기에 대한 고민을 사실 매일 하긴 합니다. 계속된 경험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경험도 이제 배워가면서 또 책도 보면서요. 결국은 인생을 많이 바꾸는 게 내가 쓰고 남은 잉여 현금을, 잉여 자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냥 소비에 집중할 것인가, 흔히 말하는 명품을 살 것인가, 원하는 걸 살 것인가, 아니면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계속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예.